인천에 사시는 것이 투자입니다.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한화포레나인천학익 74형 말씀드리겠습니다. 74A형은 세대수는 적은데요. 여기도 4V 판상형 구조고 맞통풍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실도 거의 뭐 84에 준하는 그런 크기고요. 이쪽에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알파룸도 나름대로 있고 또 드레스룸까지도 아주 이 폭이 굉장히 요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포레나가 평면을 잘 뺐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마 구독자님도 한번 가시면 아, 74형 괜찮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포레나 인천 학익 같은 경우는 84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서 일반 분양부는 이제 74부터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 5구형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입주는 지금 4월부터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전월세 구하시는 분들이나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다녀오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74A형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 한화포레나인천학익 74A형입니다. 현관에 신발장 보고 계시고요. 일반적입니다. 중문이 옵션으로 설치가 됐고 작은 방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붙박이장이 조금 돌출형이죠. 아까 84 같은 경우는 매입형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돌출형 붙박이장 기본으로 설치됩니다. 욕실로 가면요, 공용 욕실. 타일이 아주 예쁘게 돼 있는 색깔이 맞춰져 있네요. 또 다른 방이 되겠습니다. 74A형이 되겠습니다.
거실이고요. 84보다는 약간 작은 듯하게 보입니다. 월패드 보고 계시고요. 냉장고 자리 두 대 넉넉하게 들어가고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알파룸인데요. 알파룸이 84보다는 더 큰 것 같아요. 팬트리 공간이. 주방, 개수대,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84하고 비슷한 사이즈 같아요. 이제 거실을 지나 주방을 지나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예, 안방 사이즈 약간 작습니다. 84보다는. 예, 공용욕실 가면 세면대가 40평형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조금 다르죠. 드레스룸 보시겠습니다. 드레스룸도 굉장히 광폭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포레나 인천 학익 74A형이 되겠습니다.